와! 갑자기 용사맛쿠키 마법사탕이 나와서 되게 놀랬다고요? 놀라지 마세요. 별로 바뀐 게 없으니까요. 시청자분들 저만 기대했나요? 용과 드래곤 꼬리도 자른 용사맛 쿠키라서 마법사탕 능력 진짜 기대했는데 보자하니 일정 시간마다 광속 질주를 한다. 광속 질주하는 동안 속도 점수가 또 있다고 하네요. 어, 이건 괜찮다. 하지만 이게 다라는 거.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laughs> 한마디로 뭐다? 그냥 질주밖에 안 한다. 솔직히 여러분 용사맛쿠키 마법사탕 능력 바뀐 게 여러분 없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용사맛쿠키 마법사탕 재료를 보니까요, 말발굽 장식이라고 해요. 진짜 말한테 들어가는 말발굽이네. 마법사탕 모습은요, 뭔가 진짜 요구르트 좀 얼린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근데 이번 업데이트를 보면은 용사맛쿠키 마법사탕이 여러분 주인공이 아닌 것 같아. 바로 용사맛쿠키 신규 스킨이 주인공이 아닐까. 용을 물리칠 기사는 나쁜 얼음과 바람의 기사 용사맛쿠키 스킨 여러분 나왔습니다. 희바가 여러분 저번에 살짝 보여줬던 스킨 그대로 나왔죠? 야, 진짜 이 정도는 돼야 용사지. 인정? 얼음과 바람의 기사 용사맛쿠키 스킨 스토리를 보시면요, 붉은 영혼 내 아이스검을 받아라. 아, 저 들고 있는 게 아이스검이구나. 맹렬한 불꽃도 이겨내는 냉기로 단단히 무장하고 용의 협곡으로 들어선 용사맛쿠키. 겉모습은 쿨하지만 복수심은 누구보다 뜨겁다. 이 대사 진짜 멋있다. 붉은 영혼 내 아이스검을 받아라. 오늘 영상 하이라이트는 스킨이네. 여기서 잠깐, 여기서 봐야 될 게 있다면은 이름을 보시면요, 얼음과 바람의 기사래요. 하필 왜 불꽃도 아닌 얼음과 바람일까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로 접속하면요, 이 화면 보셨죠? 얼음 드래곤이랑 그리고 바람 드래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닐까요? 진짜 떡밥일까? 나중에 이 다섯 가지 드래곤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로비 화면에서 이런 느낌? 되게 좀 당당하게 걷는 느낌이다. 대사도 좀 볼게요. 협곡에서 용꼬리를 잘랐지. 어? 여기서도 말하네? 이번엔 꼬리로 끝나지 않아. 어? 뭐야? 야, 이렇다는 거 꼬리 다음으로 용과 드래곤의 목숨까지? 야, 솔직히 용사맛쿠키 마법사탕 나온 이유가 용과 드래곤 스토리 때문에 나온 거 아니에요? 다음 스토리를 위해서 용사맛쿠키 마법사탕 나온 거 아니야 이거? 그러고 보니까 용사맛쿠키 되게 반짝반짝거리지 않아요? 이게 바로 얼음인가? 하여튼 마법사탕도 보고 스킨도 봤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용사맛쿠키 훈련소 한번 가봅시다. 용사맛쿠키 마법사탕 능력 뭐가 바뀌었는지 볼까요?
어... <laughs> 야, 진짜 바뀐 거 없어 이거. 야, 질주하고 끝나잖아요 진짜. 야, 진짜 스킨이 진짜 주인공이네 이번에. <laughs> 원래 질주했지만 질주밖에 없다. 야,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 업데이트 한 다음에 스토리가 안 나왔어요. 용사맛 쿠키랑 용과 드래곤 스토리 언제 나오는 거야? 야, 근데 잠깐만. 야, 점수 뭐야? 아! 나쁜 곰젤리 먹어주고요. 야, 나쁜 곰젤리가 나오네 여기서도. 벌써 일억. 조심조심. 좋아요. 곰젤리 파리 먹어주고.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위에 먹어야 되는데. 아, 또 잘못 먹었다. <laughs> 와, 이거 하나하나가 진짜 클 것 같아요. 곰젤리 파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잘 먹어야겠다. 하여튼 용사맛 쿠키가 진짜 용과 드래곤 꼬리를 어떻게 잘랐는지 빨리 스토리를 보고 싶어요 진짜. 언제 나오는 거야? 벌써 일억 오천만 점. 이 질주 여러분, 마법사탕 질주가 점수가 진짜 좋은 거야? 아니면은 여기서만 점수가 좋은 거야? 생각 의외로 모습은 변하지 않았지만, 아, 능력 모습 변하지 않았지만 점수는 좋은 건가? 어우, 얘 잘 먹어야 돼. 곰젤리 파리 잘 먹으면 큰일 나. 체력 먹어주고. 오, 잘 피했어, 잘 피했어. 번아웃 타임 이억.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용사맛 쿠키라서 희방 미션은 없겠죠? 당연히. <laughs> 희방 미션 할 게 없어. 붉은 알 잘 먹어줘요. 좋아 좋아. 여기서 잘 먹어야 돼. 이억 이억 팔천만 점. 현재 팔천육백이십일 등. <laughs> 이번 용사맛쿠키 훈련소는 뭐다? 곰젤리 파리 아이템을 잘 먹어야 된다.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로 나온 용사맛 쿠키의 마법사탕과 스킨과 훈련소를 좀 봤는데요. 소감 댓글 한 번씩 좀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댓글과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히바이.